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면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새롭게 볼 성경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는 예언서 중에서 가장 큰 예언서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게 되면 예언서 중에서 가장 존중되어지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이 이사야서는 BC 8세기경에 이 남유다에서 활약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는데, 이 이름의 뜻은 이겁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말하죠. 성경에서 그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압축적인 의미, 상징적인 의미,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사야서 전체적으로 주어지는 내용은 이 징계를 말하기도 하고 때때로 너희들의 패망을 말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이름에서부터 이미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바로 구원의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그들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봐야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이사야서의 구조를 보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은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이사야서를 이렇게 세 가지로 보게 되는데 1장부터 40장까지가 이사야가 기록한 성서입니다. 이사야가 기록한 제1 이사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40장에서 55장을 제2 이사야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대충 이제 학자들이 제기는 BC 549년에서 539년경 이 바벨론에서 거주하던 한 익명의 선지자가 기록한 걸 갖다가 함께 여기다 합쳤다라고 하는 게 제2 이사야로 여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56장에서 66장은 이제 포로가 끝난 뒤에, 이 포로기가 끝나고 이 귀환한 뒤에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때입니다. 그때에 기록된 제3 이사야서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제2와 제3 이사야서는 사실 누가 기록한지는 모르는 게 맞고, 제1 이사야서는 실제로 이사야가 기록한 게 맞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 이사야서의 구조를 알고 이 성경을 읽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요, 제1 이사야, 이사야가 실제로 기록한 이 순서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이 서론에 해당하는 게 1장에서 6장이에요. 1장에서 6장은 우리가 하늘 법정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이 하나님 앞에 가서, 하늘 앞에, 하나님 앞에 가서 재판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법정을 여시는데 이 법정을 여시는 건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재판을 여시는 겁니다. 이 하늘 법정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백성이 무슨 죄가 지었는지. 우리 재판 법정에 가면 무슨 죄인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거 가지고 이제 따지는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거기에서 쭉 나열하시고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결과로 어떠한 징계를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하지만 다행히도 말이죠. 아까도 이사야의 이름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이름을 이야기했듯이 이 징계로만 끝나지는 않아요. 참 감사한 거는 하나님은 징계를 원하시지 않아요. 징계만 원하시는 게 아니라 회복을 원하시고 살리시길 원하시고 복주시길 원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징계 이후에는 하나님께서는 남겨두시죠. 회복시킬 것이다. 살릴 것이다. 그러니 빨리 돌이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오늘 보게 되는 1장 말씀은 하늘 법정에서 일어나는 소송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갖다가 그냥 성경을 갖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쭉 읽어나가다 보면 사실 이사야서 1장이 이게 하늘 법정인지 뭔지 잘 구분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설명을 듣고 자세히 보게 되면 좀 더 흥미진진하게 이사야서 1장을 읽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하늘 법정에 일어난 소송이에요. 오늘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먼저 2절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공개하고 그 증인으로 누구를 불러오셨느냐? 하늘과 땅. 바로 이 세상 만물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다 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공개하고 증인으로 세상 만물을 요청하십니다. 이제 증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은혜와 복을 베푸셨는지를 증언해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1장 2절에 보게 되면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이 자녀인 이스라엘을 보살피고 양육하셨는데 거기에 부족함이 있었는지 모든 것을 지켜본 하나님과 땅에게 대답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데 부족한 게 있었느냐? 너 하늘아 어디 한번 얘기해봐라. 땅아 어디 한번 얘기해봐라. 내가 뭐가 부족한 적이 있었느냐? 한마디로 부족한 적 없이 내가 그들을 돌봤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복을 입었어요. 그들이 뭐길래 하나님께서 백성으로 선택해 주셨고 또 그들을 출애굽시키셔가지고 그들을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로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훈련시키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말도 안 되는 전쟁, 말도 안 되는 군사력 가지고 그 엄청난 군사력과 그 강한 적들 다 이기게 하셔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고, 그 다음에 강대한 나라도 이루게 하셨고 무역을 통해서 많은 돈도 벌게 하셨고, 그렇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받은 복을 철저히 외면하고 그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보다 물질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며 살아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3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하나님의 탄식입니다. 하다못해 짐승도 먹이고 입히는 주인 알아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한테도 잘하고. 그런데 그 짐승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인데 왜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저버리느냐, 이렇게 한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탄식하고 계시진 않을지 우리도 한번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요, 소와 나귀는 우둔하다 표현하죠. 소는 고집이 세고 다루기 힘들다 그럽니다. 하지만 이 우둔하고 어리석다 할지라도요, 소는 이 먹이 주는 주인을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리고 그러나 사람은요, 그런 본성조차도 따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소만도 못한 존재라는 거죠. 누가 복 주시는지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악한 모습에 슬프다라는 표현까지도 사용합니다. 이스라엘의 그 얼마나 하나님 떠난 모습이 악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이 언약을 파기한 자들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는데 그 책임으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매를 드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매 참 많이 맞아왔어요. 너무나도 불순종하고 맞고 불순종하고 맞고, 출애굽의 역사도 그랬고 특히 사사기에서도 역사가 그랬잖아요. 불순종하고 침공당해서 고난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 하나님이 사람 보내주셔가지고 이기게 하시고 다시 평안함 주시고, 그러면 또 죄를 보면서 또 맞고, 이 역사를 맞아요. 이 역사를 살아왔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적은 매 갖고 안 되겠죠. 더 큰 매를 맞아야겠죠. 이 성읍과 토지가 황폐해서 황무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이러한 황량함을 겨울 농사가 끝나 황량하게 남아있는 포도원의 망대처럼 아무것도 없이 처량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유다의 성읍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아무것도 남은 거 없이 황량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서 얼마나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지를 잘 압니다. 그리고 그럼에도요, 하나님은 이 자신의 백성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사랑과 자비를 베푸셨어요. 하나님은 수없이 용서하시고 수없이 사랑을 베풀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살아있고 생존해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얼마나 참으시는 하나님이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참지는 않으세요. 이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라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시면 때가 이를 때까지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실 때 돌이키라고 부르실 때, 돌아오라고 부르실 때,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오고 순종하는 삶 살라고 부르실 때, 그때 하나님 앞으로 철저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조적인 그 구체적인 죄악을 소상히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반역과 패역함에 대해 말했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죄악을 지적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적되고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악했다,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 이걸 알려줍니다. 먼저 하나님은 그들이 드린 예배를 꾸짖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바치는 제물을 싫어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요, 제사와 예배 자체를 갖다가 부정하시는 게 아니라 그들이 이 받을 만한 제물을 바치지 못했기 때문에 싫어하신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형식만 남아있구나라는 겁니다. 자, 15절에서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베풀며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라 이미 율법을 통해서 신명기나 민수기를 통해서 다 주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라. 근데 그 원인이 뭐냐? 그런데 너희는 그러지 못하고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라고 합니다. 바로 그들의 이 피 흘린 손을 가지고 그대로 와서 제사와 예배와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한마디로 예배의 진정함이 담겨져 있지 않고 회개가 없고 예배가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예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다라는 것, 여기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 앞에 엎드림, 이게 있어야 되는데 회개와 하나님 앞에 완전 엎드리는 그런 것들이 있지도 않고 그냥 와서 그냥 복 주십시오 하고만 앉아있으면 되겠느냐 이거랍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배의 진실이 담겨있지 않다란 얘기예요. 이 밖에서 온갖 행악 저지르고 와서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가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제사일 수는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 전에 먼저 죄를 깨끗하게 하고 먼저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악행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받지 않겠다는 건 어떻게 보게 되면 언약을 파기하겠다라는 것과도 같아요. 한마디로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야, 이런 지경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희생제사를 거절하심으로써 언약을 범한 죄를 이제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나 더 이상 안 봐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법정에 앉으셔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율법을 잘 지켜왔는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왔는지를 따져묻고 있어요. 근데 살펴보게 되면 보면 볼수록요, 이들이 율법 잘 안 지켰어요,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았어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그 판단의 기준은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이 판단 기준이에요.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를 보살폈는지 그 기준을 보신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 말씀대로 너희들이 살아왔느냐라는 거를 판단 기준으로 삼으신다라는 겁니다. 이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세상은 정의로운 세상이 돼야 되고 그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의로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지 않음에 대해서도 꾸짖으시는데, 이 고아와 과부를 핍박하는 것은 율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라는 걸 뜻해요. 이 선지자들은 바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걸 율법이 잘 지켜졌느냐 안 지켜졌느냐, 그 시대가 악하냐 악하지 않느냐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큰 근심을 하시는 건 그들이 돌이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타락한 세대들에게 회개하라 회개하라 말씀하시고 또 악에서 선으로 돌아와라 돌아와라 요청하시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보세요. 하나님은 징계하고 죽이고 때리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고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이미 용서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빨리 돌아와. 와, 빨리 나한테 와. 이렇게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이미 용서할 준비를 하고 계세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먼저 손 내미시면서 대화 좀 하자, 나랑 얘기 좀 하자, 나한테 돌아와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고 구출하려고 그러세요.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양털같이 그리고 눈과 같이 깨끗하게 하실 준비를 이미 하고 계십니다. 만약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깨끗하게 씻어주실 준비를, 그런 마음을 먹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우리의 죄는 모른 척 해주시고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려고 이미 맘먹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드린 예배를 받아주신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 안 돌아가니까 문제지요. 안 가니까 문제고 구경만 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요, 이 축복과 함께 또 뭐가 준비되어지냐? 책임도 함께 준비되어져요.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순종하게 되면 그들은 땅의 소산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건 약속된 복을 말씀합니다. 언약에 잘 순종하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철저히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소산을 이미 약속하고 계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불순종하면 거기에 따른 책임을 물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대적을 불러서 그들을 칼로 치게 하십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의 반응은요, 하나님의 이러한 애타는 그 부르심에, 이사야 선지자의 그 외침에 속상하게도 응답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이 삶의 모습에 변화가 없는 성도들의 모습에서 이사야서의 그 책망이 똑같게 적용된다는 걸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이 공정한 재판과 이 고아와 과부에 대한 구제가 이 구약시대 율법을 잘 지키는지의 평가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회 정의 구현과 이 가난한 자에 대한 구제는 교회의 필수적인 의무기도 합니다. 바로 이웃에 대한 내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겠지요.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한 회개와 내 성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가고 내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 따라가며 변화되는 삶이 있어야 되고, 또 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가까이 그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러 왔을 때 그냥 오늘 이번 주 어쩔 수 없이 예배드리러 왔다 이러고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은 어떤 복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하나님, 내가 주의 전에 하나님 매일매일 만나지만 오늘은 너 예배로 더 특별하게 만나러 왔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 이러한 마음으로 성전에 들어올 수가 있어야죠. 그리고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가 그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배를 준비하면서 십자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하러 나왔어요. 하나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를 붙잡아 주셔서 내 마음을, 내 심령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셔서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준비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렇게 준비될 때 똑같은 예배를 드려도요, 주시는 은혜와 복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돌아오는 주일에 더 큰 복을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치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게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징계를 말씀하시는데, 물론 이 죄가 지적된 뒤에 징계가 따라오는 건 어쩌면 당연한 논리적인 순서일 겁니다. 하나님은 이 죄악에 오염된 자기 백성을 그대로 버려두진 않으세요. 그러나 이 징계는 그들을 갖다가 없애버리려는 게 아니라 정화 작업이죠. 어떻습니까? 들어오면 빨래를 빨아야죠. 뭐 옛날에 할머니가 함께 사셨는데 세탁기랑 다 있는데도 빨래를 하실 때 보게 되면 꼭 그 다디 무슨 대리석 같은 판에다가 빨래를 얹어 놓으시고 그 빨래비누로 이렇게 좀 하신 다음에 방망이 어디서 이렇게 지금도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집에 어딘가 있을 것 같기도 했는데 방망이를 갖다가 꼭 두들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세탁기가 그걸 대신해 준다는 걸 생각을 못 하시고 그걸 두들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걸 두들기면 때가 잘 빠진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두들기셨는데, 그렇게 하시고 헹구는 거 도와드리고 나서 헹구면 진짜 때가 빠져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두들기면은 아, 때는 두들기면은 빠지는구나 이 생각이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나중에 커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말씀에 적용하니까 그렇더라고요. 이 죄악에 오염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빨래비누 바르고 어떻게 하겠어요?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매타작 해야지 뭐. 그러면 때가 빠져나오니까. 여러분, 꼭 우리가 맞아야 깨끗해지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깨끗해지겠습니까? 우리가 이거는 영적인 지혜와 영적인 미련함이냐 영적인 지혜로움이냐 이 차이일 뿐인 것 같은데, 되도록이면은 꼭 맞지 말고 하나님 앞에 깨끗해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찌꺼기와 혼합물 다 제거하고 정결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작업이에요. 그 불순물 제거하는 그 목적을 회복이라고 명칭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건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도저히 안 되겠으면요, 싹 쓸어버리고 다시 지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우리도 이 참된 회복을 위해서 철저히 내 자아가, 내 욕심이, 내 의가 다 파괴될 줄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럴 때 이 전적이고 완전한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쌓아올린 것보다 하나님께서 쌓아올려 주시는 게 더 커요. 그리고 내가 쌓아올린 건 언제 무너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쌓아올려 주시는 건 안전합니다. 튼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리셔서 하나님이 쌓아 올려주시는 복을 더 크게 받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회개의 부르심에 무감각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요, 결국엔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를 읽어 나가게 되는데 어떻게 보게 되면 이사야서의 메시지가 강력해요. 그러다 보니까 때때로 너무 세다 싶을 때도 있지만 중요한 건요, 그 메시지 안에는 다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어요. 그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읽으면은 어이구 하나님 나 죽이려고 그러시네 이런 것처럼 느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이래도 안 돌아올래? 야, 내가 이렇게까지 세게 말한다. 빨리 돌아와.
내가 이렇게까지 징계하기 싫어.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어요. 징계하고 죽이시려면 뭘 말을 해요. 그냥 죽이면 되지. 그냥 없애버리고 새로 만들면 되지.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하시고 굳이 끝까지 말로 계속해서 하시잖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 도저히 아이고 이걸 어떻게 때려 이러면서, 아이고 이거 혼내긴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혼내, 너무 아까워서 너무 사랑스러워서, 야 그냥 내가 말로 할 때 빨리 돌아와, 말로 할 때 빨리 회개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앞에 빨리 돌이키시고 회복하시는, 주님 앞에로 온전하게 돌아가신 여러분 되시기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미 주려고 약속하신 복을 갖다가 빨리빨리 주시면서, 아, 진작 오지, 진작 회복하지 이러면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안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그 사랑 앞에 철저히 엎드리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심을 우리가 이 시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 온전히 엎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 품 안에 온전히 들어가 안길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 허락하여 주옵시고 응답의 역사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중에 내가 변화하며 하나님 앞에 철저히 더 나아가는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회개의 은혜가 임하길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나가길 소망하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